방송 코로나19 극복 프로젝트 여성 친화 기업의 희망을 TBN 차차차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야, 반갑습니다.
자, 제 뒤에는 지금 옆에는 가수 진시몬 씨가 앉아 계시고 뒤쪽에는 도내 여성 친화기업 종사자분들이 앉아 계시는데 아, 이분들이 어제 그제 오신 분들보다 많이 수줍어하세요.
예. 진시몬 씨 함께하고 계시고요. 예.
왜 이러실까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진시몬 씨 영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진시몬 씨 잘생겼죠?
예, 예. 네.
네.
<laughs>
아이고,
<laughs> 긴장
예.
감사합니다.
좀 푸시고.
예.
아니, 뒤에 앉으신 김에 한 분 한 분 일단
예, 예. 아주 간단히.
네.
긴장 풀 겸
예, 예.
예.
어디에서 오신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네, 한번 들어볼까요?
누구다 정도만 말씀 듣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축복의 땅 전북 부안에서 온 이제 아름다운 쉼터 재가복지센터에서 사무원으로 이제 일하고 있는 나유리입니다.
예.
아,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말씀을 또박또박 예쁘게 잘해주셨어요.
예, 환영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요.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저는 산길 따라 힘차게 장수에서 달려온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예. 아유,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옆 동네에서 온 양예지라고 합니다.
예. 예, 아유, 환영합니다.
네. 잠깐만요. 근데 옆 동네면은 완주예요?
옆 동네면은 얼마나 옆 동네요? 얼마나 옆 동네요?
아니면 뭐
어디예요?
효자동이요.
효자.
효자동이요?
아, 네, 뭐 진짜 옆이네요.
예. 예, 오늘도 걸어오셨다고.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아니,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그 정도예요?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제일 많이 떨고 계시는 분이세요.
<laughs> 예, 예. 그리고요. 예. 누구십니까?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금암동 사랑손길 재가노인복지센터
예.
아.
장기요양요원으로 일하는 최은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환영합니다.
아니, 저렇게 고운 목소리로 인사를
네.
예. 아니, 잠시만, 최은주 씨는요, 조금 전에 방송 들어오기 전에 목소리는 제가요!
잘해주시는데 막 떨려서 말을 못하겠다고. 네. 네. 아, 진짜요?
<laughs> 막 이러시다가 지금 목소리 톤이 약간 바뀌셨어요.
진짜요?
혹시 진시몬 씨 영향이 좀 있습니까?
아.
아, 수줍어서 말을 못합니다. 지금 수줍어서 말씀을 못합니다.
아, 저분이 정말 너무 떨리셨는지 청심환 드시고 오셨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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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니까 우리 좀 봐드립시다.
예.
네.
네네.
청심원에다가 오늘 진시몬 보약까지 합쳐지면 이거 오늘 영양이 너무 만점인데요?
아. <laughs>
예, 예.
노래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사실 방송 처음 오시면은
예.
네.
청심환 안 드시고 오는 게 이상한
아, 그
아유, 맞습니다.
거예요.
정도인가요?
많이 떨립니다.
다 떨리게 돼 있는데.
아니, 그렇다면 진시몬 씨는 첫 무대
예.
예, 기억하죠.
기억하세요?
첫 무대 TV에서
어땠어요?
예.
NG를 얼마나 냈는지,
NG를 냈어요?
아.
NG를 뭐 노래에서 낸 게 아니고
예, 예.
네.
땀을 너무 쏟아갖고요.
<gasps> 오.
얼굴에 땀이 너무 쏟아지니까 이제 그
예.
네.
감독님이 잠깐만 이제 땀 닦고 하자.
예.
야, 왜 이렇게 떠냐.
야. 예, 예.
아.
그때 생각나네요. 네.
네네네. 그럼 몇 번이나 NG를 냈을까요?
야.
한 3번 낸 것 같은데요. 그 신인 때는 NG 낼 때마다 겁이 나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자꾸 또 한 번 더 나오면 더 겁이 나고
예.
미안하고.
또 한 번 <laughs> 더 엔진하면은 어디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아.
그러니까 그럼 긴장감이 더 올라갑니다.
들어가고 싶고.
야.
예.
아이고, 자, 누구나 신인 때는 있었고 여기
네.
네.
뒤에 계신 분들도 방송국은 처음이라
예. 예, 예.
네.
긴장할 수 있으니까 저희 방송하는 거 이제 잠깐 지켜보시면서 긴장 좀 풀어주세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좋습니다.
네네.
네.
이제 진시몬 씨 노래 한 곡을 또 청해 듣고 싶은데요.
네.
예.
어떤 노래 할까요? 아까
어떻게
둠바 둠바 둠바
둠바둠바 할까요? 예.
둠 갈까요? 둠,
외로워 마라.
<laughs>
둠으로 우리 둠 갑니다.
<laughs>
둠. It's 둠. 예.
네.
저희도 같이 해도 되나요?
<laughs>
네네, 됩니다.
네네네.
자, 진시몬 씨의 노래 둠바 둠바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해주세요.
예.
긴장 푸시고요. 이제 우리 같이 둠바둠바 할 때 같이
예. 예.
네,
부르세요.
예.
일어나서 춤도 춰주셔도
예.
네네네.
돼요. 네.
<laughs> 둠바둠바가 좋아 좋아 이런 뜻입니다.
일어나셨어요.
자, 박수. 헤이. 살다 보면 힘이 들겠지. 인생이란 다 그런 거니까. 처음부터 다 가졌었다면 사는 의미는 없을지 몰라. 젊은 날에 당신을 만나 목숨 바쳐 사랑을 했지. 세월 가고 텅 빈 가슴엔 왜 외로움들이 와 있는 걸까. 알아, 고생했지. 나를 만나서 너 힘겨웠지. 우리 흘린 눈물 그 무엇보다도 소중했는데. 헤이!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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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 말아 더 크게. 처음 그때 잡아도 이제부터 당신은 영원한 나의 사랑.
자, 진시몬, 진시몬, 해, 진시몬, 해.
이야, 기분 좋다. 젊은 날에 당신을 만나 목숨 바쳐 사랑을 했지. 세월 가고 텅 빈 가슴엔 왜 외로움들이 와 있는 걸까. 알아, 고생했지. 나를 만나서 너 힘겨웠지. 우리 흘린 눈물 그 무엇보다도 소중했는데. 헤이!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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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 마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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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그때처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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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 당신은 영원한 나의 사랑. 그래 우리 사랑은 세월이 흘러도 변할 순 없는 거야. 둠바둠바둠바 외로워 마라. 둠바둠바둠바 처음 그때처럼 둠바둠바둠바 이제부터야 당신은 영원한 나의 사랑, 영원한 나의 사랑.
야!
오! 야, 진짜 너무 멋있죠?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진시몬 씨입니다.
네.
네.
아니 근데 이쪽 제일 왼쪽에 앉아 계시는 우리 최은주 씨가
예. 예.
네.
사실은 진시몬 씨 엄청
아,
예.
찐팬이래요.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부끄러워 가셔가지고
아, 예.
예.
저분이 그 노래 간주 중에 오빠 이렇게 소극적으로 한번 하셨거든요.
아.
아하, 좋습니다.
네네.
그러면 우리 최은주 씨는, 근데 제가 OX로 물어볼게요. 혹시 진시몬 씨가 원래 발라드 가수인 거 알고 계셨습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이미 찐팬.
진짜요?
진짜.
오.
이야,
야.
그러면 언제부터 좋아하셨어요?
굉장히 낯설은 <laughs> 아쉬움의 주인공. 예. 예, 예.
언제부터 진시몬 씨를 좋아하셨습니까?
이미 데뷔할 때부터 좋아했다고 그냥, 이야.
아니, 손가락으로 해주셔도 돼요. 오래부터.
오래됐습니다.
<laughs>
오래됐습니다. 야, 오래됐습니다. 예, 예.
예, 큰 소리로 얘기해도 돼요.
네,
괜찮아요.
예.
예, 예.
오래부터 <laughs>
예.
예.
좋아하신.
예.
네.
그럼 어떻게 진시몬 씨 요즘에 이게 발라드를 요청받으시는 경우는 이제 없습니까?
예, 많죠.
있습니까? 많죠.
예, 가서 부르면 되니까요.
아,
예, 예, 예.
예,
네.
부르시는구나.
요청하는 대로
예.
예.
발라드 요청하면 발라드 불러주시고 트로트
예.
네. 그
예.
요청하면 네, 트로트 불러주시고.
옛날에 이제 그 발라드로 시작했을 때는 늘 그 발라드를 부르다가 또
네.
예.
발라드를 좋아하는 팬분들이 계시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제가 트로트로 가니까 좀 의아해하고, 야, 왜 또 트롯 먹고 살기 그렇게 힘들어?
예, 예.
뭐 이런 분도 있었어요.
예, 예.
네.
근데 이제 지금 트로트로 가서 이제 히트곡도 나오고 이러니까는 그분들도 그래 그래 나이 먹었으니까
예, 예.
아.
같이
<laughs>
<laughs>
갑니다.
괜찮아 이런 분.
아, 그럼 그 앞에 있는 마이크로 우리 발라드 한 소절만 살짝 가볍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때는 내가 너무 어렸어요.
아.
낯설은 아쉬움이 남아있어.
아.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laughs>
야! 아, 저는 형이라고 불러야
네.
야,
되는데
네.
네.
오빠라는 얘기가 나올 뻔했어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워낙 팬
자연스럽죠.
예.
입장에서.
아니 그리고 진시몬 씨가 발라드를 했었다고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조금 전에 이 잠깐 들은 노래 가지고 아, 이 노래 씨가 이 노래 씨래요.
예. 예. 아유. 예, 예. 이 노래 씨요?
<laughs> 이 노래가 진시몬 씨가 부른 노래구나.
안녕하십니까, 노래 씨. <laughs> 예.
<laughs> 자, 네, 오늘 진시몬 씨와 함께하고 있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스튜디오가 지금 뭐 북적북적 신난다고 또 얘기해 주시고, 또 좋은 노래 나오니까 뭐 너무 기분이 좋다는 0113 6812 애청자의 이야기들 들어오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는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자, 지금 어디에서 이 방송을 듣고 계시나요? 우리 여성 친화기업, 그 여성 기업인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도 보내주시고 오늘 진시몬 씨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민들레 애청자께서 진시몬 씨가 가사를 그렇게 쓴다고 진심을 담아 쓴다 그랬더니 그래서 가사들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네.
이렇게 또 얘기해
아, 그래요.
아.
주셨어요.
네.
예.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라는 노래가 참 제가 쓴 가사 중에는 정말 제가 마음에 드는 가사예요.
예.
진짜 화나네요.
예.
네.
<laughs>
<laughs> 아니, 사실 어릴 때는 잘 모르잖아요.
예.
어릴 때는 잘
예.
그렇죠.
모르지만 이제 그 나이를 한 살 한 살 더 먹다 보면 자연스럽게 의자에서 일어날 때도 아이고라는 소리가
모릅니다.
그렇죠.
나오고
예.
네.
침대에서 이렇게 밖으로 나올 때도 에구구라는 소리가 나오고 이제 그런 걸 어릴 땐 모르잖아요.
네. 예.
네.
네. 또 이제 요즘 친구들을 만나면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네.
예.
이 술자리에서
네.
예.
야, 진짜 예전 같지 않다 몸이 <laughs> 이런 얘기 많이
아.
그 영양제 몇 개 먹냐 이런 얘기도
하잖아.
예.
<laughs> 야, 그거 꼭 먹어야 돼 그거.
영양제 뭐가 좋냐 이런 얘기도. 맞아요, 맞아요.
네네.
<laughs>
아, 그러면 근데 영양제를 뺀 진시몬 씨의 건강 관리는 어떻게 됩니까?
<laughs> 영양제를 그렇게 챙겨주시더라고요. 네.
좀 궁금하네요.
건강 관리 딱히 하는 건 없는데 이제 운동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요.
예예. 예예. 운동을
그리고 저는
아.
좋아하시는구나.
약간 좀 긍정적이고
예예. 예예.
네.
좀 될 대로 되라 이렇게 사는 스타일이에요.
아, 진짜요?
예, 그냥 그래서 뭐 이렇게 닥쳐야 이렇게 닥치면 다 해결이 되거든요.
야. 예. 예예.
그걸 경험상 알기 때문에
예예.
아.
뭔 일이 벌어지기 전까지 걱정 같은 걸 안 합니다.
굉장히 낙천적이고
네. 아, 될 대로
<laughs>
긍정적이고. 예예.
되라라고 하고 사는데 의외로 일이 잘 풀리고.
예. 예.
예.
네.
저런 분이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힘듭니다.
<laughs> 그러니까 될 대로 되라 해도. <laughs>
<laughs> 본인만 편합니다.
아니 근데 <laughs> 발라드
그러네.
예.
하시다가 이제 트로트 이제 가수로 활동하고 계시는데,
네네. 네.
네.
아, 최근에 트로트 열풍이 아주 거세잖아요. 그것은
어마어마하죠.
네네.
막 피부로 느끼고 계시죠?
어마어마하죠. 예.
아, 그럼요.
네.
요즘 그 미스터 트롯에 나온 그 동생들 열풍이잖아요.
예.
맞아요.
제가 이제 요번에 같이 했거든요.
네.
예예.
그 뭐 전화에 콜센터에 오는
그렇죠, 그렇죠. 예예예예예.
아.
같이 녹화를 했는데
신청곡 받고.
아, 그러셨어요.
예.
정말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호중이만 해도 이제 팬 여러분들이 6만 명 이상이 되는데 요번에 그 팬 미팅을
아. 예. 예.
네.
서울에서 이제 14, 15, 16, 3일 동안 하는데 다 매진이에요.
예. 야, 어마어마합니다.
아, 정말 근데 엄청나요.
예.
그래서 그 동생들이 그렇게 그 트로트 열풍을 만들고 우리나라의 이제 음악을 트로트 쪽으로 이제 돌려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네.
정말 이제 제 입장에선 잘 됐다고 보고요.
예.
요때 기회를 놓치지 않고 좀 좋은 노래들 우리 성인들이 좋아할 노래
예.
네.
또 트로트가 저급하지 않고 고급스럽다라는 거를 가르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예.
이야.
네네네. 아니, 그나저나 이제 김호중 씨 팬은 6만 명 정도 된다는 우리
좋습니다. 예.
네네.
진시몬 씨 팬은
예, 예.
네.
몇만 명 정도 될까요?
아, 조금 못 미칩니다.
조금
예.
아이, 더 어마어마하죠.
<laughs>
지내온 세월이 얼만데요. 진시몬 씨는 이미 국민 가수급으로 지금 가시는 거
<laughs> 아, 여기
네. 하지만, 네.
아닙니까? 예, 예.
최은주 씨도 있고,
예, 예.
네. 아,
이런, 예.
예.
최은주 씨도 있고.
최은주 씨, 지금
<laughs>
<laughs> 네.
우왕청심원에 보약이 겹치기로 들어가서 지금.
네. 오래전부터 좋아해 주신 우리 진시몬 씨도 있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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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우리 진시몬 씨, 아니,
네.
네.
오늘 정말 매력 발산을 또 많이 하셨기 때문에,
네네.
믿습니다. 예, 예.
아, 네. 새로운 팬들이 늘어날 거라 기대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오늘은 이제 2부에 여성 친화 기업에서 오신 분들 함께 할 거잖아요.
음. 네.
맞아요.
우리 진시몬 씨 회사도 특별히 뭐 여성 친화적인 어떤 활동이나 뭐 이런
우리는, 어,
복지 서비스?
영입이라든가 뭐 이런 있습니까?
네, 네.
아주 우리는 이제 아주 여성 친화적입니다.
있습니까? 아, 정말요?
저희는. 네.
진짜요?
어떤 면이요?
우리는 <laughs>
아, 잠깐만요. 뭐 어디가 웃겼죠? <laughs> 아니, 뒤에 계신 분들이 그냥 웃습니다.
그냥
아니,
<laughs> 빵빵 빵빵 터집니다.
진시몬 씨 아주, 아주해, 아주, 아주.
아니, 왜냐면은
네, 네.
<laughs> 예.
저희 사무실의 가수들이 전부 타겟이 여성입니다.
네.
그래서
아.
야.
여성을 위한 음악을 만들고
예.
이야.
주로 여성을 위한 노래를 하죠.
여기서 박수 한번 해야
예.
야.
돼.
예.
네네네.
그러려다 보니
와.
예.
이해도도 높아야 되고 마음을 알아야 되고.
둠바둠바라는 노래도
예, 예.
네.
아내를 위한 노래잖아요.
예, 예.
알아, 고생했지, 나를 만나서.
예, 예.
맞아, 맞아.
지금부터 시작이야.
네.
야, 그러네요. 둠바둠바.
힘내자. 이런 노래잖아요.
예. 쿵치 따치 했으면 남자 쪽으로 갈 텐데 둠바둠바 하니까 여성스럽습니다. 예, 예.
예.
아, 지금 0113님께서 진시몬 씨 노래들은 정말 다 좋은 노래들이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항상 즐겨 듣고 있다. 그런데 둠바둠바 참 좋아한다. 아, 조금
아, 예,
아유,
전에 들었던 그 노래, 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말씀을 해주셨고, 진시몬 씨 반가워요. 오늘도 즐겁게 방송해주세요. 7029님도 문자로 인사를
예.
네,
남겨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교통방송에 굉장히 인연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시몬 씨를 초대했네요. 라고 감탄하는 그런 문자도 와
음.
네네네.
있습니다.
그리고 7763님,
<laughs>
네.
아, 진시몬 씨 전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예.
네.
오늘 찐 팬으로 귀호강이 예상됩니다.
예.
와우!
예.
지금 고창 영광 지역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문자 주셨어요.
예. 우리 애청자 조석재님 고맙습니다.
네네네.
이런 오래된 인기의 비결은 뭡니까?
아, 그러니까요.
이렇게 길게 인기를 끌 수 있는 비결이 뭐예요?
찐 팬이 많으시죠?
아, 그런 질문을 요즘 좀 받아요.
예.
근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쉬지 않고 신곡을 만들고 있다는 거?
예, 예. 예. 야, 예.
그런 게 좀 비결인 것 같아요.
여전히 현재
네.
그러니까 안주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고 또 만들고 고민하고 했던 것들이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인정해 주시는 것 같아요.
진행형으로 활동하고 계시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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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네네네네.
그리고 거기에 저는 하나 더 보태가지고 우리 추억 속의 목소리가 있잖아요.
네네.
진시몬 씨 목소리가 여전히 빛납니다.
네네네.
저는 그게 더 큰 힘인 것 같아요.
아이고. 네.
예.
멋져 보이는데 오늘.
아유, 감사합니다.
아. <laughs> 자, 여기에서 우리 이제 1부
<laughs>
예.
마칠 시간이니까 진시몬 씨의 느느나나, 네네, 이 노래 띄워드리면서 저희는 1부 노래자랑 준비할게요.
예. 니나나나. 예. 네.
너나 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지지고 볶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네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바람처럼 살아가다 바람처럼 사라지리라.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보자. 너나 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얼쑤. 너나 하나 나나 너나 수많은 사연. 나나 너나 너나 나나 수많은 눈물. 지지고 볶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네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먼지처럼 살아가다 먼지처럼 사라지리라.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